유선호의 바지가 벗겨지는 돌발 사고가 발생했다. 지난 팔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 예능 프로그램 일 박 이 일 시즌 사 이백사십 회는 낭만 캠핑 여행 두 번째 특집으로 꾸며졌다. 앞서 출장을 떠난 개그맨 조세호는 포도 수확 코스에 갈 멤버 두 명을 추첨공을 통해 뽑았다. 추첨 결과 이준과 문세윤이 걸려 포도밭으로 향했다. 나머지 멤버들은 수기해수욕장에 방문해 물놀이 시간을 즐겼다. 유선호는 딘딘과 수영 내기를 하던 중 바지가 벗겨졌어라고 소리치며 급하게 경기를 중단했다. 이를 보던 김종민은 딘딘에게 바지 뺏어라고 지시했고 딘딘은 유선호의 바지를 뺏어와 지미집 카메라에 걸었다. 유선호는 높이 걸린 자신의 바지를 가져가기 위해 높이 점프했고 이때 유선호의 속옷이 노출됐다. 방송에는 씨지로 가려진 채 나왔다. 김종민과 딘딘은 막내 유선호의 재롱에 큰 웃음을 터뜨렸다. 그런가 하면 이날 유선호는 형들의 계획을 간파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둘째 날 아침, 기상 미션으로 금지된 아침 식사 게임이 진행됐다. 금지어를 제일 많이 말한 멤버 한 명이 베이스캠프의 청소를 하는 벌칙이었다. 김종민은 유선호의 금지어에 대해 선호가 제일 막내니까 형을 많이 쓸 것 아니냐라고 말했다. 하지만 딘딘은 선호는 우리한테 존댓말을 하니까라며 내를 제안했다. 이를 간파한 유선호는 존댓말로 적을 것 같다. 평소에 존댓말을 많이 하니까 일단 반말 한번 해보려고 한다. 혹시 모르니까라고 말해 웃음을 유발했다. 한편 유선호는 이천이 년생으로 올해 이십이 세다. 그는 이천십칠 년 웹드라마 악동탐정스에 출연하며 데뷔했다. 유선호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 박 이 일의 멤버로 합류했다. 유선호의 캐릭터성은 시즌 이 주원의 하위호환 포지션이다. 그는 체력이나 근력은 튼실한 주원과 달리 허약한 체력과 근력 그리고 특유의 불운이라는 약점으로 멤버들의 농간에 계속 속아서 놀아난다. 이로 인해 유선호는 웃음 분량을 꾸준히 뽑아내며 시청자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다. 유선호는 일 박 이 일에 출연하며 멸치, 삐약이, 유아와, 약골, 종이인형 등의 별명을 얻었다.